할렐루야. 오늘 야고보서 2장 1절로 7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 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변하는 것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어떤 태도입니까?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본문에서 이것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사람들이 시험 드는 것을 보면 차별의 문제 때문입니다. 1절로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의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는 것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외모로 보면 있는 자 앞에서는 비굴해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없는 자들 앞에서는 거만하기 쉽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고 그 사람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보아야 합니다. 한 영혼의 귀중함을 가질 때 우리는 그 누구를 대하든지 따뜻한 사랑으로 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소홀히 여기지 않고 귀하게 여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때로는 외모를 갖추지 못한 때도 있습니다. 가난하게 살 때도 있습니다. 아니, 병들 때도 있습니다. 남들이 갖춘 외모를 우리가 갖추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에서 부유한 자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토록 유업으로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오늘 또 사람을 차별하지 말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차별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사람들을 우리는 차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들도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